이번에 살펴볼 종목은 티피입니다. 티피의 테마는 패션 의류 아웃도어 한동훈 개성공단이 있습니다. 티피는 천구백칠십이 년 설립된 의류 제조 전문 기업으로 티피 주식회사로 사명을 변경하였고 스물네 개의 비상장 종속회사를 보유하고 있음. 의류, 우모, 쌀가루, 침구류 제조 및 부동산 임대 등 다섯 개 사업 부문을 운영하며 세계 유명 바이어 제품을 베트남, 인도네시아 공장에서 생산 수출하고 있음. 디자인앤드 기술 연구소를 통해 독창적 디자인과 신소재 개발에 주력하며 아웃도어, 캐주얼 외셔츠, 블라우스로 경쟁력을 강화하고 있음. 티피는 패션 의류 관련주로 분류가 됩니다. 종목 이름, 티피 테마, 패션 의류 아웃도어 한동훈 개성공단. 기업개요 천구백칠십이 년 설립 후 의류 제조와 판매, 우모 및 식품 가공, 침구 생산, 수출입, 부동산 임대 등으로 업력 쌓아옴. 주요 생산기지로 베트남, 인도네시아, 미얀마의 해외법인 운영 중이며 미주, 유럽, 일본 등 글로벌 top tier 브랜드 대상 오이엠 기반으로 수주 확대, 동시에 오디엠 서비스 비중 확장 시도 지속 중임. 미국 대형 유통바이어와 일본, 유럽의 신규 고객사 유치에 적극적으로 나서고 있으며 글로벌 유통 플랫폼과의 협업 움직임 지속 확인됨. 재무 미국, 유럽 바이어 대상 패션 의류 오이엠 수주 증가와 일본 등 신규 수출 시장 확대, 우모, 침구 비투비 및 캐주얼 브랜드 신규 론칭으로 매출 성장 기록. 원자재, 가격 안정 및 생산 공정 효율화 노력으로 제조 원가 부담 완화 양상 나타남. 판매 관리비는 해외 마케팅 비용 일시 증가 불구 전사적 비용 절감 기조로 통제되면서 전년 대비 영업이익 및 순이익률 모두 상승. 대미 오이엠, 오디엠 수주 확대세와 우모 침구 시장 내 브랜드 협력 강화로 이천이십오 년 매출 성장 기조 이어질 전망임. 주요 글로벌 고객사의 수요 회복 및 당사 독자 브랜드 성장에 따라 수익성 추가 개선 기대 요소 있음. 패션 의류 관련주 티피의 주가 전망 및 차트 분석에 대한 개인적인 생각. 일. 투자지표 분석 이공이오 점 일일 점 일이 기준 케이알엑스 장마감 티피의 시가총액은 팔백구십억 원입니다. 시가총액은 기업 가치로 기업이 가지고 있는 주식의 수 곱하기 현재 주가입니다. 티피의 시가총액 순위는 코스피 천백이십팔 위입니다. 티피의 상장 주식수는 오천백십칠만 오천백삼십 주입니다. 티피의 액면가는 오백 원이고 매매 단위는 일 주입니다. 티피의 피이알은 이 점 이오 배이고 동종업계 피이알은 십이 점 팔칠 배의 수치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작년 말의 연간 실적을 보면 피이알은 삼 점 이육 배, 이피에스 주당순이익은 사백삼십삼 원, 비피에스는 오천삼십삼 원, 피비알은 영 점 이팔 배입니다. 연도별 이피에스는 이천이십이 년 십이, 오백이십 원, 이천이십삼 년 십이, 백이십삼 원, 증가율 칠십육 점 삼사육 퍼센트, 이천이십사 년 십이, 사백삼십삼 원, 증가율 이백오십이 점 영삼삼 퍼센트, 이천이십오 년 십이, 이, 영 원, 증가율 영 퍼센트입니다. 연도별 이피에스 증가율이 이십오 퍼센트 미만으로 캔 슬림 투자에 적정하다고 보기 어렵습니다. 연도별 알오이는 이천이십이 년 십이, 십삼 점 칠삼 퍼센트, 이천이십삼 년 십이, 이 점 구육 퍼센트, 이천이십사 년 십이, 구 점 팔팔 퍼센트, 이천이십오 년 십이, 이, 영 점 영 퍼센트입니다. 연도별 알오이가 십칠 퍼센트 미만으로 캔 슬림 투자에 적정하다고 보기 어렵습니다. 피비알과 비피에스는 각각 영 점 삼삼 배, 오, 이백칠십구 원이며 배당 수익률은 이 점 팔팔 퍼센트입니다. 최근 영업이익 수치는 육백팔십사억 원, 사백육억 원, 사백팔십구억 원입니다. 최근 당기순이익 수치는 이백사십팔억 원, 육십억 원, 이백이십사억 원입니다. 티피의 재무를 보면 상장 폐지 위험이 낮아 보입니다. 최근 부채 비율은 이백십 점 구팔 퍼센트이고 유보율은 오백구십팔 점 사사 퍼센트입니다. 오백 퍼센트 이하로 부채 비율이 높은 편에 속하는 종목입니다. 유보율이 높은 편에 속하는 종목입니다. 회사의 자금이 많은 상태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결산 기준 업종별 재무 비율을 살펴보겠습니다. 티피는 의복, 의복 액세서리 및 모피 제품 제조업에 해당하며 같은 업종에 삼십오 점 영 개의 종목이 있습니다. 일. 부채 비율 업종 평균 부채 비율이 칠십팔 점 일칠 퍼센트이고 티피의 부채 비율이 백오십오 점 오칠 퍼센트로 업종 평균보다 높습니다. 이는 기업이 성장을 위해 많은 부채를 사용했음을 시사하며 공격적인 자본 조달 전략을 의미합니다. 높은 부채 비율은 경제 상황 악화 시 재무 부담을 증가시킬 수 있습니다. 그러나 성장 기회가 크고 높은 수익성을 기대할 수 있다면 이러한 리스크를 감수할 가치가 있습니다. 높은 부채 비율을 가진 기업에 투자할 때는 해당 기업의 성장 전략이 성공할 가능성을 신중히 평가해야 합니다. 높은 성장 잠재력과 수익성 개선이 기대된다면 매력적인 투자 대상이 될 수 있습니다. 이. 총자산 증가율 업종 평균 총자산 증가율이 사 점 칠육 퍼센트이고 티피의 총자산 증가율이 이 점 육일 퍼센트로 업종 평균보다 낮습니다.
이는 기업이 보수적인 자산 운용을 했음을 나타냅니다. 자산 증가율이 낮더라도 효율적으로 자산을 활용하고 있는지 확인해야 합니다. 안정적인 운영이 지속될 가능성이 큽니다. 안정적이고 보수적인 투자 성향을 가진 투자자에게 적합합니다. 안정적인 수익을 추구하는 전략에 부합합니다. 삼. 매출액 증가율. 업종 평균 매출액 증가율이 삼 점 팔칠 퍼센트이고 티피의 매출액 증가율이 십칠 점 구구 퍼센트로 업종 평균보다 낮습니다. 이는 시장 점유율 감소나 경쟁력 저하를 의미할 수 있습니다. 매출 성장률을 개선하기 위해서는 새로운 성장 전략이 필요합니다. 매출 증가율이 낮은 기업은 시장에서 성장 잠재력이 크지 않아 성장주보다는 가치주로 분류될 가능성이 큽니다. 매출 증가율이 낮아 성장주로 분류되지 않지만 안정적인 수익을 내고 있고 현재 주가는 내재 가치보다 낮게 평가되어 있을 경우 저평가된 주식을 발굴하는 전략이 유효할 수 있습니다. 사. 순이익 증가율. 업종 평균 순이익 증가율이 오 점 오팔 퍼센트이고 티피의 순이익 증가율이 팔십칠 점 삼오 퍼센트로 업종 평균보다 낮습니다. 이는 비용 증가나 수익성 악화를 나타낼 수 있습니다. 수익성을 개선하기 위한 구조조정이나 비용 절감 전략이 필요합니다. 단기적인 어려움이 있는 기업이라도 구조조정 등의 개선 가능성이 있다면 저평가된 상태에서 투자 기회를 모색할 수 있습니다. 오. 영업이익 증가율. 업종 평균 영업이익 증가율이 오 점 영오 퍼센트이고 티피의 영업이익 증가율이 사십칠 점 사육 퍼센트로 업종 평균보다 낮습니다. 이는 핵심 영업활동에서의 효율성 저하를 시사합니다. 영업이익 개선을 위해 전략적 변화가 필요합니다. 단기적으로는 도전이 있을 수 있지만 영업 구조를 개선할 가능성이 있다면 저가 매수 기회를 노릴 수 있습니다. 육. 총자본순이익률. 업종 평균 총자본순이익률이 삼 점 영팔 퍼센트이고 티피의 총자본순이익률이 영 점 사 퍼센트로 업종 평균보다 낮습니다. 이는 자본 활용 효율성이 낮았음을 시사합니다. 자본 효율성을 높이기 위한 자산 재구성, 비핵심 자산 매각 등이 필요합니다. 자본 효율성 개선 가능성이 있는 기업에 투자하면 중장기적으로 수익성을 개선할 수 있습니다. 칠. 자기자본 비율. 업종 평균 자기자본 비율이 육십삼 점 영육 퍼센트이고 티피의 자기자본 비율이 삼십구 점 일삼 퍼센트로 업종 평균보다 낮습니다. 이는 자본 조달에 있어 부채 의존도가 높았음을 의미합니다. 부채 관리가 중요하며 경제 상황이 악화되면 재무 리스크가 커질 수 있습니다. 높은 수익성의 고위험 고수익 전략을 선호하는 투자자에게 적합합니다. 단, 부채를 통한 성장을 성공적으로 이끌었는지 신중히 평가해야 합니다.
이. 재무 분석 일. 손익계산서 분석. 지난 실적 대비 매출액, 영업이익, 지배지분 당기순이익이 증가하여 높은 주가 상승이 예상됩니다. 이. 재무상태표 분석. 현금성 자산이 매출액 대비 칠십 점 육구 퍼센트로 적정하지 아니한 것으로 보입니다. 최근 오 년간 매출채권 증가율 십이 점 오칠 퍼센트보다 직전 대비 증가율 사천칠백칠십삼 점 영 퍼센트. 이 높아 원인에 대한 검토가 필요합니다. 삼. 현금 흐름표 분석. 영업활동 현금 흐름보다 당기순이익이 더 큽니다. 일반적으로 감가상각비의 영향, 당기순이익의 가산으로 영업활동 현금 흐름이 당기순이익보다 높으므로 영업활동 현금 흐름이 당기순이익보다 낮은 이유를 확인할 필요가 있습니다. 현금 흐름표로 볼 때 당해 법인은 영업활동 현금 흐름이 플러스, 투자 현금 흐름이 마이너스, 재무 현금 흐름이 마이너스인 우량기업형입니다. 영업활동 현금 흐름, 투자 현금 흐름, 재무 현금 흐름으로 보아주로 영업활동을 통해 현금을 창출하고 이를 투자활동에 투입하면서도 여유 자금으로 차입금 상환과 배당을 실시하는 우량기업의 전형적인 패턴입니다. 이는 가장 이상적인 현금 흐름 조합으로 꼽힙니다. 삼. 차트 분석. 티피의 이공이오 점 일일 점 일이 기준 케이알엑스 장마감 현재 주가는 천칠백삼십구 원이며 이는 전일 종가인 천육백육십 원보다 칠십구 원 상승한 결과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최근 오 일 종가들의 평균은 천육백이십팔 원입니다. 현재 주식의 종가가 최근 오 일간의 평균 종가를 상회하고 있기 때문에 단기적으로 상승 추세가 나타날 가능성이 있다고 판단할 수 있습니다. 티피의 종가는 천칠백삼십구 원이며 티피의 현재 주가는 이십일 이동 평균선 및 볼린저 밴드 중심선보다 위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이는 최근의 주가 움직임이 상승세에 있음을 시사하며 주가가 통상적인 평균 수준보다 높은 수준에 있음을 나타냅니다. 티피의 종가는 천칠백삼십구 원이며 티피의 현재 주가는 장기적인 흐름을 나타내는 지표 중 하나인 이백사십일 이동 평균선 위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이는 과거 이백사십 일 동안의 평균 주가를 나타내는 이동 평균선을 기준으로 주가가 위에 위치하고 있음을 의미합니다. 이러한 상황은 장기적인 관점에서 주가가 상승 추세에 있을 수 있다는 긍정적인 신호로 해석될 수 있습니다.
오늘 종가와 이십 일 이동평균선 사이의 이격도가 백십삼 퍼센트이므로 약세장이 아닌 경우 이십 일 이동평균선과의 이격도 상에서는 매도 신호로 볼 수 있습니다. 알에스아이가 사십육 점 일이 퍼센트로 특별한 신호로 보기 어렵습니다. 다른 기술 지표나 시장 조건과 함께 고려할 필요가 있습니다. 금일 패션 의류 아웃도어 한동훈 개성공단은 거래량 육십팔만 칠천팔백팔십 주가 거래되었으며 거래대금 천백팔십오백만 원이 움직였습니다. 금일의 거래에서는 각 거래원이 얼마만큼의 주식을 거래했는지에 대한 정보를 살펴보려 합니다. 이를 통해 시장 참여자들 간의 거래 활동과 주식 시장의 동향을 파악할 수 있습니다. 금일 매도 상위 거래원은 각각 키움증권에서 십칠만 칠천팔십오 주, 한국투자증권에서 십사만 천사백육십구 주, 엔에이치투자증권에서 칠만 칠천삼백팔십오 주, 미래에셋증권에서 육만 오천사백이십육 주, 다올투자증권에서 사만 오천칠십삼 주를 매도하였습니다. 금일 매수 상위 거래원은 각각 신한투자증권에서 십칠만 구천팔백십칠 주, 키움증권에서 십이만 오천이백팔십육 주, 한국투자증권에서 팔만 구천칠백육십이 주, 제이피모간에서 칠만 천삼백사십팔 주, 골드만삭스에서 오만 천칠백십오 주를 매수하였습니다. 최근 오 일간 외국인 보유 비율 삼 점 일오 퍼센트는 이십이만 칠천칠백 주만큼 순매수를 하였으며 기관은 사만 육천팔백구십오 주만큼 순매도하는 양상을 보이고 있습니다. 여기까지 티피에 대한 개인적인 의견이었습니다. 투자 결정에 있어서는 개인이 사용하는 전략과 방법에 따라 결과가 다를 수 있습니다. 안전하게 투자하고 수익을 올리기 위해서는 자신에게 적합한 방법을 선택하고 신중한 분석이 필요합니다. 투자에는 항상 리스크가 따르므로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저의 의견은 참고 용도로만 이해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주식 투자에 관한 모든 결정은 투자자 개인의 판단과 책임에 따라 이루어져야 합니다. 제가 제시한 정보나 의견은 투자에 대한 일반적인 정보일 뿐이며 개별 투자 상황에 따라 달라질 수 있습니다. 어떠한 투자에 대한 책임도 지지 않음을 알려드립니다. 패션 의류 관련주 티피 주가 전망 및 차트 분석.